여기도 많이 쌓았네. 진짜 일을 매덕 자주만 하네.
돈이 남게, 돈이 남게 하죠.
매덕 자주만 해. 이 동네에서 기남서 해갖고 이걸 매덕 봤다니까, 이거. 동네도 뭐 사업을 해갖고.
옛날에 이런 거가 대학생들이
예. 계단을 딱 이렇게 놔놨구만요.
사진 찍으려면 뒤에만 잠시 돌아다가 카메라만 봐. 그러면 찍어진 거요. 여기는 엄청 높게 쌓았다야.
여기만 가면 다 간다, 이제. 사람 또 쌩이 가뿐네.
당황이 돼가지고. 음, 정상은 정상인데 이제
돌을, 돌산 사람이야 쌓는가 봐. 예. 앞뒤로.
딴 기술도 사죠.
그러니까, 요, 비스비스 해갖고, 이것이,
음, 기술자가 쌌다.
어, 진짜 살짝, 살짝 가려서.
또 얼음이다 난코스 여기.
여기만 있어서.
이제 정상을 향해 등반하고 있다. 응? 야, 급경사마다 로프를 다 설치했구만.
그래도 이런 계단을 돌 다 넣어서 해놨구만.
어, 어, 신경 썼어요. 좋아, 좋아, 좋아. 아, 아주 좋아. 아, 아, 여기 풍경이 또 기가 막히네. 돌탑도 많고.
여기 청자같이 싸놨네. 청자.
정자, 어,
청자는 청자처럼 청자 꽃.
정자.
정상이 다가온다. 오봉산 남근바위. 우리 이제사 저번에서 저게 남근바위도 우리 확인했다.
와봤지 몰랐어요. 그냥
이, 이 팻말 때문에.
여기 서보시오, 찍게.
맞아.
여기 어째 찍게.
몰랐어. 저기 남근바위 보인다.
여기서 봐봐요.
여기서 어디가?
여기서 저 남근바위, 저 구덩이 있어, 저 남근바위가.
뭐? 아, 저 봐, 이거 멋있다.
<laughs> 남근바위가.
요 둘이 서보시오.
여자들이 봐봐.
남근바위.
둘이 서봐.
여자들이 봐야지, 남근은.
아, 둘이 서봐.
여기 가봐.
양,
아, 저기 보인다.
여기 와봐.
양옆 볼게요. 강엽.